미국이나 일본만 가도 코스트코에 가면 약품 코너가 있습니다. 근데 우리나라는 약국에서만 살 수 있었죠. 그래서 2012년에 편의점에서 이 비상 상비 의약품을 팔 수 있도록 했는데 약사협회가 처음에는 굉장히 반발이 컸죠. 처음에는 20가지 종을 판매할 수 있게 법을 만들었는데 실제 시행을 할 때는 이 중에 13가지만 시범적으로 운행을 해보자 라고 했어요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편의점 중에서도 24시간 하는 편의점에서만 판매하자라고 했고요. 판매 수량도 엄격하게 제한을 뒀고요. 판매하는 약품의 함유 용량도 굉장히 낮은 것만 판매할 수 있게 했어요. 그런데 심지어 이 13종 중에 2종은 시간이 지나면서 지금 단종이 돼서 더 이상 시중에 판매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.
2012년도에서는 거의 13년이 흐르고 있잖아요. 이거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 그 13개 중에 타이레놀 관련 약품 2개는 제약사가 문을 닫았기 때문에 생산이 안 되고 있어요. 그러면 또 그걸 교체, 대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것마저도 하지 않고 있는 거죠. 그 이유가 사실은 보건복지부가 약사회의 눈치를 보고 있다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.